사월 구일 미국 현지에서 알파벳, 즉 구글의 모회사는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약 칠백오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천십조 원에 달하는 투자를 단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자금은 모두 데이터센터 인프라 확장에 투입될 예정인데요. 핵심은 바로 생성형 인공지능, 즉 generative 에이아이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챗봇, 이미지 생성, 번역 기술들이 바로 생성형 에이아이에 해당하죠. 이런 에이아이를 제대로 작동시키려면 엄청난 컴퓨팅 파워, 즉 강력한 데이터센터 인프라가 필요합니다. 구글은 그 경쟁에서 앞서 나가기 위한 무기로 이번 투자를 택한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목할 포인트 하나. 바로 관세 문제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영향력 아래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일일부터 새로운 관세 정책이 시행될 가능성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주요 수입 부품이나 장비에 높은 관세가 붙게 되면 데이터센터 건설 비용이 당연히 올라가겠죠? 하지만 구글은 한 발 앞서 대응했습니다. 우리는 관세를 감수하고서라도 투자하겠다. 즉, 단기적인 비용 상승보다 에이아이 주도권 확보가 더 중요하다는 전략입니다. 이런 발표는 투자자들에게 어떤 의미일까요? 구글은 이번 투자를 통해 명확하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에이아이 사업에 강한 확신이 있고 그 수익성도 믿는다. 실제로도 생성형 에이아이 시장은 연평균 삼십 퍼센트 이상 성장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죠. 따라서 이번 결정은 단순한 기술 투자 그 이상 시장 리더십을 놓치지 않겠다는 의지의 표현으로 해석됩니다. 배경을 조금 더 들여다보면요. 이번 관세 정책은 미국 내 제조업 보호를 위한 조치입니다. 하지만 구글처럼 글로벌 공급망에 의존하는 기업들에겐 이런 관세가 오히려 발목을 잡을 수 있는 요인이죠. 게다가 에이아이 시장의 경쟁은 지금도 치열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오픈에이아이와 손잡았고 아마존은 에이더블유에스를 앞세워 데이터 센터를 확장 중이죠. 이러한 경쟁 속에서 구글의 대담한 투자는 불확실한 시대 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자신감을 보여주는 행보입니다. 정리해보면 구글의 칠백오십억 달러 투자 재확인은 관세 리스크에도 불구하고 에이아이 중심 전략을 계속 추진하겠다는 선언입니다. 이는 단기 손실보다 장기적인 성장성과 리더십 확보를 우선시한 전략. 향후 관세 정책이 실제로 어떻게 시행될지, 그리고 구글의 투자가 어떤 성과로 이어질지는 지켜볼 포인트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더 빠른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텔레그램 채널에서 확인하세요.